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꼼짝 마! 권총? 얌전히 시키는 대로 해. 안 나오면 쏜다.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어째서, 도대체 왜? 설마 유학 온 곳에서 권총을 마주하게 될 줄은 그때까진 상상도 못했다. 몇 주 전, 내 이름은 쿠로키, 대학교 3학년. 내년부터 취준 시작이라 이제 고생길 시작 예정이었는데 난 캐나다로 유학 왔다. 야, 도착했다. 버스 타는 것도 힘드네. 이게 캐나다의 거리구나. 원래 미국으로 가고 싶었는데 비용 문제 때문에. 그래도 국경을 맞대고 있는 나라니까 거의 미국에 있는 거나 마찬가지려나? 와, 역시 현지 영어는 속도가 다르네. 진짜 여기서 반년을 산다니. 뭔가 벌써 집에 가고 싶어지네. 아니지. 겨우 부모님 졸라서 1년 휴학하고 유학 온 거잖아. 내가 유학 온 이유. 그건 취준을 대비해서 내 인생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야겠다는 마음으로 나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캐나다로 왔다. 지금까지 큰 고민 없이 살았으니까 앞으로 무슨 일을 하고 싶냐고 누가 물어봐도 딱히 떠오르는 것도 없고. 근데 유학 보내달라고 했더니 부모님이 깜짝 놀라셨지. 유학? 내가 뭔가를 하고 싶다고 먼저 말 꺼낸 적이 거의 없었으니까. 그래, 여기까지 보내주신 부모님을 위해서라도 앞으로 반년 동안 여기서 다양한 경험을 해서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는 거야. 여기구나. 내가 지낼 홈스테이 집. 이제 실전 영어 회화다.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오긴 했는데 그래도 긴장돼. 아니지. 변해보려고 왔잖아. 할 수 있어. I love you. 유학 오기로 결정한 뒤로는 영화도 더빙해서 자막으로 바꿨고 영어 검정 3급도 땄고 이도저도 안 되면 바디랭귀지로 어떻게든 해보자. 영어가 뭐 별거라고. 간다. Hello, my name is Kuroki. I'm come from Japan. 어, 왔네. 유학하러 온 학생이지? 어? 일본어잖아. 일본인이잖아. Hi, Kuroki. Nice to meet you. Welcome to my home. Welcome. 영어. 근데 일본인도. 어? 못 들었어? 난 저번 주부터 여기서 홈스테이하고 있는 아카마츠. 나도 일본에서 온 유학생이야. 아, 그러셨구나. 그러고 보니 홈스테이에 다른 유학생도 있다고 했었지. 자, 얼른 들어와. 식사 준비하고 있으니까 짐 두고 와서 같이 먹자.
어떡해. 현지 영어 너무 빠르다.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얼른 들어오래. 식사 준비 중이니까 짐만 두고 와서 같이 먹재. 아, 그렇구나. 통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My name is 아카마츠. 잘 부탁해. 그리고 쿠로키 너 3학년이지? 우리 동갑이니까 존댓말 금지. 아, 고마워 아카마츠. 오케이, 얼른 먹으러 가자. Let's go! 아카마츠 진짜 착하다. 가족들도 좋은 분들 같고 나 여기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조금 전까지 잔뜩 힘이 들어갔던 어깨가 풀어진 느낌이 들었다. 그 후 같이 밥을 먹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었다. 아카마츠는 중학교에 올라가기 전까지 유럽에서 살았다고 한다. 그래서 여러 언어를 할 수 있다. 물론 영어도, 독일어, 프랑스어도 할 수 있어요. 그 덕분에 식사 중에도 내가 못 알아듣거나 하고 싶은 말을 제대로 못하면 아카마츠가 통역해 주었다. 진짜 재밌었어. 아카마츠가 있어서 다행이야. 나 혼자였으면 아무 말도 못했을 거야. 좋았다니 다행이네. 가족분들도 너무 좋고 나 여기 오길 잘했어. 너무 빨리 안심하는 거 아니냐? 유학생활은 지금부터가 진짜라고. Speaking은 둘째치고 리스닝은 진짜 열심히 해야 한다. 내가 통역 못해줄 때도 있을 거고. 유학까지 왔는데 일본어만 쓰면 아깝잖아. 그래, 나 열심히 할게. 아카마츠, 쿠로키, 둘이 같은 방 쓰니까 사이좋게 지내야 한다. 네. 방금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 너네 같은 방이야 그런 말 아니었어? That's right. 잘하네. 같은 방이니까 사이좋게 지내래. 오, 나 좀 잘하네. 쿠로키, 지금부터 우리 집 룰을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 미안, 아카마츠. 통역해줘. 집 규칙 알려준다고 오래. 오, 고마워. <laughs> 그렇게 재밌네. 그리고 유리 씨와 타치바나 씨가 나에게 전반적인 홈스테이 규칙을 설명해 주었다. 뭐 사오면 이름 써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돼. 오케이. 자기 거 외에는 마음대로 먹지 말고. 오케이. 그리고 욕조에 몸을 담그니 길고도 짧은 알찬 하루를 보낸 느낌이 들었다. 유리 씨, 타치바나 씨, 아카네, 그리고 아카마츠. 정말 좋은 사람들과 함께 최고의 유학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야, 아카마츠! 몇 번을 더 말해야 해? 어? 이 태블릿 내 거라고! 마음대로 쓰지 말라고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어? 미안, 미안. 수업 사이에 시간이 비어서 잠깐 쓰려고 빌린 거야. 잠깐 빌린 거라니. 오늘 수업에서 쓰려고 했단 말이야. 미안하다고. 내가 통역도 해줬는데 이 정도는 좀 봐줘라. 진짜. 야, 아카마츠, 너 그거! 어? 아, 이 초콜릿 진짜 맛있어. Very delicious. 하나 먹을래? 내 거야. 이름 쓰여 있잖아. 어? 진짜네? 이거 내가 산 거 아니었나? 네 건 어제 네가 먹었잖아. 아, 맞네. 와, 완전 까먹었어. 이게 벌써 몇 번째야? 태블릿도 그렇고 먼저 확인을 제대로 하란 말이야. 아이, 미안하다고 사과하잖아. 너무 화내지 마. 쿠로키, 아카마츠, 밥 먹으러 와. 오케이, 지금 가요. 어, 잠깐! 유학 온 지 2주. 처음엔 구세주로 보였던 아카마츠가 지금은 민폐 덩어리처럼 느껴진다. 내 물건을 마음대로 쓰거나 먹거나. 교과서가 없어! 나쁜 녀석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남과 함께 사는 고충을 통감하고 있었다. 배부르니까 졸리네. 설거지 거의 다 했으니까 조금만 더 참아. 아, 이제 못하겠다. 그렇게 부탁한다. 야, 잠깐! 아카마츠!
쿠로키, 설거지 다 하면 같이 놀자.
어? 아, 미안. 나 숙제해야 해서.
안 놀아줄 거야?
알겠어, 알겠어. 이거 다 하면 놀자.
좋아.
숙제는 아카네랑 놀고 나서 해야겠다. 쿠로키, 마침 잘 됐다. 창고에 있는 물건을 옮기려고 하거든. 잠깐 도와줄래? 잘은 모르겠지만 나 부르는 것 같은데. 오케이. 아카마츠, 너도 좀 도와드려. 이거 다 옮겨야 해? 너무 열내지 말라니까. 나만 일하고 넌 하나도 안 하잖아. 너 너무 제멋대로야. 미안하다니까. 졸린데 어떡하라고. 그리고 네가 가족들이랑 교류를 해야 영어도 빨리 늘지. 그런 것까지 생각해서 이러는 거야. 널 위해서 난 쉬고 있는 거라고. 널 배려하는 거야. 내가 꼭 직접 말해야 알겠어? 아카마츠. 아니, 네가 같이 있어도 가족이랑 교류할 수 있거든? 나 안 속아. 넌 그냥 쉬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 들켰네. 너 진짜. 다음부턴 그냥 안 넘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다음부턴 진짜 부탁한다. 근데 너 왜 내 침대에서 뒹굴고 있냐? 아, 그게 내 침대는 어질러져 있어서. 정리하고 네 침대에서 자! 쏘리 쏘리. 휴, 좀 자야겠다. 정말 이런 식으로 5달이나 더 살 수 있을까? 며칠 후. 휴, 오늘은 오랜만에 숨 좀 돌리겠네. 이 초콜릿 드디어 먹네. 계속 먹고 싶었단 말이야. 내가 사와도 아카마츠 녀석이 계속 먹어버리는 바람에 아카마츠도 이제 이름 제대로 확인하나 보네. 또 내 초콜릿이 없어졌어. 앞으로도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맛있다. 이 초콜릿 진짜 맛있네. 나도 모르게 잠들었네. 헐, 벌써 어두워졌잖아. 어? 무슨 일 있나? 무슨 일 있어? 누가 마음대로 초콜릿 먹었어? 냉장고에 있는 건 마음대로 먹지 말라고 했잖아! 그게 초콜릿? 뭐지? 말이 너무 빨라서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쿠로키야? 아카마츠 너야? 솔직히 말해! 나 아니면 아카마츠? 타치바나 씨는 왜 화가 난 거지? 근데 너무 무섭다. 쿠로키야. 어? 쿠로키가 초콜릿 먹는 거 내가 봤어. 아까 방에서 먹고 있었어. 아카마츠가 뭐라고 하는 거지? 어? 타치바나 씨! 쿠로키! 냉장고에 있는 건 마음대로 먹지 말라고 했지? 네? 이건 아카네가 아껴둔 초콜릿이야! 그걸 마음대로 먹다니! 이 집의 규칙은 제대로 지켜! 아카네 초콜릿 먹는다 규칙? 어? 설마 내가 마음대로 아카네 초콜릿을 먹었다고 의심하는 거야? No! No! 나 아니에요! 보세요! 여기 내 이름 쓰여 있잖아요! <laughs> 그럼 아카마츠냐? 아니, 나 아니라니까. 쿠로키가 아카네 초콜릿에 이름 쓴 다음에 먹은 거야. 100%야. 뭐야? 나 아니라니까? 쟤는 왜 나한테... 저 자식! 설마 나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쿠로키! 지금 거짓말하는 거냐? 거짓말 아니에요. 나 아니에요. 이 초콜릿은 내가 어제 직접 산 거라니까요.
나 아니야. 아카네 초콜릿에 쿠로키가 직접 이름 쓰는 거 내가 봤다니까. 내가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냐는 말도 했어. 그런데도 쿠로키가 먹었다고. 내가 몇 번이나 주의를 줬는데도. 아카마츠, 너 대체 무슨 소리를... 망했다. 내가 영어만 더 잘했어도 이러다간 진짜 내 잘못으로 오해하겠어. 쿠로키, 넌 오늘 저녁 먹지 마! 너 대체 왜 거짓말을 한 거야? 네가 먹었잖아! 미안하다니까. 네가 늘 먹던 초콜릿이잖아. 아카네도 같은 걸 산 줄은 몰랐지. 그래도 그렇지. 나한테 뒤집어 씌우는 건 너무하잖아. 타치바나 씨 그 무서운 얼굴을 보면 솔직하게 말이 안 나와. 그러니까 내가 몇 번이나 말했잖아. 먹기 전에 제대로 확인하라고. 그리고 너무 치사하잖아. 영어도 제대로 말할 수 있는 너랑 못하는 나 둘 중에 누구 말을 더 믿겠냐고. 너 때문에 난 저녁도 못 먹잖아. 미안하다고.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산다니까. 당연하지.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저쪽으로 갈 걸 그랬어. 아니지, 지금이라도 가고 싶어. 저쪽? 저쪽이 어딘데? 저쪽은 잔디밖에 없는데? 아카마츠, 너 모르냐? 여기 국경 바로 옆이잖아. 저 잔디만 넘어가 미국이야. 뭐? 저쪽이 미국이야? 그래. 난 미국이랑 캐나다 중에 어디로 유학할지 고민하다가 캐나다로 왔는데 네가 있을 줄 알았으면 미국으로 갈 걸 그랬다. 후회 막심이야. 진짜야? 저기가 미국이라고? 나도 미국이랑 캐나다 중에 어디 갈지 고민하다가 캐나다로 왔는데. 뭐야, 그런 건 진작 말했어야지. 완전 일석이조잖아. 일석이조? 너 그 말 그런 뜻 아니야. 그런 뜻으로 쓴 거야. 여기서는 캐나다, 미국 다 갈 수 있잖아. 캐나다랑 미국을 다 갈 수 있다니 그게 바로 일석. 아카마츠, 돌아와! 어? 왜 그래, 쿠로키? 너도 와. 미국 가고 싶었다며. 아니야, 국경은 넘으면 안... 꼼짝 마! 얌전히 시키는 대로 해. 안 나오면 쏜다. 어? 권총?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어째서 도대체 왜? 이 바보야! 국경을 마음대로 넘으면 불법 월경으로 범죄라고! 외국에서 살면 그 정도는 알아야지. 말도 안 돼. 나 어렸을 땐 이 나라 저 나라 뛰어다녀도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독일에서 덴마크로!
그렇네. 유럽은 대부분의 나라가 쉥겐으로 묶여있으니까 검문 없이 국경을 넘을 수 있잖아. 움직이지 마! 손 머리에 올리고 엎드려! 어떻게 이럴 수가. 확인하기 전에 행동하는 제멋대로인 성격에 어렸을 때 유럽에서 생활한 경험으로 생긴 국경에 대한 인식, 모든 것이 합쳐져서 일어난 불법 월경으로 아카마츠는 그 자리에서 경찰에 체포되었다. 난 국경을 넘지 않았던 덕분에 몇 가지 질문에 답만 하고 바로 돌아갈 수 있었다. 그 후 아카마츠는 스파이나 테러리스트일 가능성을 의심받으며 철저하게 조사받았다고 한다. 자백해, 이 스파이야! 몇 주 후 아카마츠는 석방되는 대신 그대로 일본으로 돌려보내졌다고 한다. 불쌍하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지금까지 아카마츠에게 당한 일을 생각하면 조금 속이 시원하기도 했다. 난 집으로 돌아가서 가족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했다. 가족들은 크게 놀랐지만 총을 쏘진 않아서 다행이라면서 가슴을 쓸어내렸다. 그리고 일본으로 돌려보내진 아카마츠에게 이쪽에 남아있는 짐을 보낼 때 아카마츠의 짐 속에서 아카네의 초콜릿 봉지가 나오면서 내 누명도 벗겨졌다. 휴. 그리고 5개월 후. 고마워. 정말 고마워. 하하하, 쿠로키 그만 울어. 이제 못 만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서운해서. <laughs>
꼭 다시 놀러와.
응, 올게. 무조건 올게. 처음 왔을 때보다 영어도 많이 늘었네. 고마워. 여러분 덕분이야. 캐나다에서 지내면서 하고 싶은 일은 찾았어? 나 처음엔 불안했는데 지금은 유학 오길 정말 잘했다고 생각해. 가족들이 도와준 덕분에 오늘까지 잘 지낼 수 있었어. 그러니까 이번엔 내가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 유학 에이전트가 돼서 유학생을 서포트하는 일이 하고 싶어. 오, 그거 좋네. 우리 집도 소개해줄 거야? 그럼 최고의 호스트 패밀리라고 소개할 거야. <laughs> 열심히 해. 파이팅!
쿠로키 파이팅!
다들 고마워. 왜 그래, 쿠로키? 그게 뭔가 까먹은 느낌이 들어서. 쿠로키도? 나도 뭔가 잊은 것 같은 느낌이. 그 국경 넘어간 그 친구.
어?
나도. 왠지 누군가가 마음 한구석에 계속 걸리는데 이름이 뭐더라? 누구더라?
누구더라?
인간은 5달 정도 지나면 첫 2주 동안 만났던 사람쯤은 잊어버리는 모양이다. 잘 있어. 잘 가.
잘 가.
잊지 말라고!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知らないことがあるのは仕方ないことですが、それに甘んじていないで自発的に知ろうとすることが大事だと私は思います。郷に入っては郷に従えとかいうことわざがありますし、特に国外だとそんなルールがなんて意外なものだってあるはずですしね。自分の身を守るという意味でも必要不可欠なことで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